네, 안녕하세요. 유월 육일 토요일 새벽 기도회 시작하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주의 사랑과 은총 가운데 매일 하루하루 살아갑니다. 코로나 십구 바이러스로 말미암아 금년 삼월부터 지금 이 시간까지 힘들고 어려운 시간들을 지내고 있지만 그 가운데서도 지켜주시고 우리의 몸과 영혼을 지켜주신 거 감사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어려울 때일수록 하늘을 향하여 두 팔 벌려 주님 앞에 간구하는 우리들 되게 하시고 우리의 믿음이 더욱더 뜨거워질 수 있도록 주님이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도 귀한 은혜를 사모하여 모였사오니 이 시간에 하늘문을 여시고 우리 심령 가운데 풍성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찬송가 오백오 장 부르겠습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오백오 장입니다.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만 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주님의 음성 곧 듣고 너 구원받으라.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말씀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기도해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아멘. 네, 오늘 같이 보실 말씀은 우리 요나서 일 장 일 절로 이 절입니다. 요나서 일 장 일 절로 이 절. 우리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쳐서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다시 읽겠습니다. 여호와의 말씀이 아밋대의 아들 요나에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쳐서 외치라. 그 악독이 내 앞에 상달하였음이니라 하시니라. 아멘. 네, 우리 오늘은 이 사명을 주시는 하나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우리 길을 다니다 보면은 목적지가 불분명한 차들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손님을 태우지 않은 영업용 택시들입니다. 여러분, 손님을 태우지 않은 이 영업용 택시들은 뚜렷한 목적지가 없기 때문에 어슬렁 어슬렁 떠돌아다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손님을 태우면 그때부터 달라지게 됩니다. 손님이 가고자 하는 곳으로 분명한 목적지를 향해서 달려갑니다. 여러분, 우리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을 만나기 전까지 우리는 무엇을 해야 할지 또 어디로 가야 할지 우리에게 사명이 없었습니다. 그러나 주님을 만나고 나니 내가 무엇을 해야 할지 어디로 가야 할지 분명한 사명이 생겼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내가 네게 지시하는 땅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은 모세에게 이스라엘 자손을 출애굽시키라고 하는 사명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을 만나면 내가 왜 살아야 하는지 이 분명한 사명이 생깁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사명을 받은 요나의 이야기입니다. 요나는 하나님을 만났고 하나님으로부터 사명을 받았습니다. 요나는 어떻게 사명을 받았고 또 어떤 사명을 받았는지 오늘 말씀을 통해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 요나는 어떻게 사명을 받았는가? 이 절에 보면은 너는 일어나 라는 말씀으로 보아서 요나는 이 기도 중에 사명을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기도하는 사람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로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라고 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는 기도하던 중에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는 주님의 음성을 들었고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사도행전 팔 장 이십육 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빌립에게 일어나 남으로 향하여 예루살렘에서 가사로 가는 길까지 가라 하는 이 주의 사자의 음성을 들었고 거기서 에디오피아 내시를 만나 전도하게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환상 중에 아나니아를 불러 직가라는 거리로 인도해서 기도하고 있는 사울에게 안수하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베드로를 불러서 고넬료의 집에 가서 복음을 전하게 함으로 이방인 구원의 길을 여셨습니다. 사도행전 십삼 장을 보면은 바울과 바나바도 주를 섬겨 금식하는 가운데 내가 불러 시키는 일을 위하여 따로 세우라고 하는 성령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기도하는 사람에게 사명을 주십니다. 이엠 바운즈는 말하기를 참 선교는 기도의 골방에서 이루어진다라고 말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사람은 골방에서 기도하는 가운데 그의 말씀을 받기 때문이다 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육신의 정욕, 정욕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의 눈이 어두워 살아가는 사람에게는 사명이 임하지 않습니다. 사명은 기도하는 가운데 임합니다. 내가 어디로 가야 할지, 왜 살아야 할지 아직도 사명이 불분명한 분이 있습니까? 오늘 이 아침에 주님, 나에게도 사명을 주옵소서. 내가 무엇을 위해서 살아야 합니까? 내가 어떻게 살아야 합니까? 나에게 사명을 주옵소서. 여러분, 이 아침에 간절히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둘째로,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요나에게 어떤 사명을 주셨는가? 이 절을 보시면 너는 일어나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서 그것을 쳐서 외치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 요나에게 어디로 가라고 말씀하십니까? 저 큰 성읍 니느웨로 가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그 니느웨로 가서 무엇을 하라고 하셨나요? 그것을 쳐서 외치라고 하셨습니다. 여러분, 니느웨가 어떤 성읍입니까? 큰 성읍이라고 했습니다. 니느웨는 당시 세계에서 가장 큰 도시로 알려져 있습니다.
요, 요나서 사 장 십일 절을 보면 좌우를 분변치 못하는 인구가 십이만이라고 한 것으로 보아서 어린 아이들이 한 십이만 정도, 어른들은 이에 한 두 배 정도로 보아서 당시 인구가 사십여만 정도였다고 추정할 수 있습니다. 니느웨는 바벨탑에서 사람이 흩어진 후에 티그리스강의 비옥한 언덕에 건설된 도시로 요나서 삼 장 삼 절을 보면 극히 큰 성읍으로 삼 일길이라고 했습니다. 그러나 여러분, 니느웨는 죄악으로 가득 찬 도시였어요. 그 악독이 내게 내 앞에 상달하였느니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악독이 하나님께 상달되었다고 하는 말은 악으로 인하여서 고통당하는 사람들의 부르짖음이 상달되었다는 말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니느웨는 세속적으로는 번영했는지 몰라도 그 이 내막은 악행으로 가득 찬 도시였습니다. 나훔 삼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화 있을진저 피성이요 그 속에서는 궤휼과 강포가 가득하며 늑탈이 떠나지 아니하는도다라고 했습니다. 요나서 삼 장 팔 절을 보게 되면 짐승까지 굵은 베를 입히라고 한 것으로 보아서 짐승과 통간하는 이런 수간죄가 공경원이 행해지는 상황이 아니었는가 할 정도로 이 앗수르는 죄악이 관영한 도시였습니다. 여러분, 오늘날 미국의 많은 도시들이 그렇고 우리 한국의 여러 도시들의 상황이 그렇습니다. 겉으로는 멀쩡해 보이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죄를 저지른 자들이 부끄러운 줄 모르고 오히려 버젓이 대로를 활보하고 정권의 칼을 들이대고 의인들은 숨죽이고 살아가는 세상이 오늘날 세상입니다. 바로 하나님께서는 이런 세상에 우리들을 보내시는 것입니다. 니느웨와 같이 악독이 가득한 곳에 요나를 보내신 것과 마찬가지로 죄악이 관영한 이 땅에 우리들을 파송하시고 우리들을 보내시는 것입니다. 더구나 니느웨는 이스라엘의 원수인 앗수르의 수도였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이곳에 요나를 보내신 것입니다. 나의 니느웨는 어디인가요? 지금 내가 가야 할 곳은 어디인가요? 지금 내가 만나야 될 사람은 누구인가요? 바로 그곳이 어쩌면 니느웨와 같이 악독이 가득한 곳일 수 있습니다. 내가 만나야 될 사람이 니느웨와 같이 악독한 사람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하나님은 그곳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우리 셋째로, 그러면 사명을 어떻게 감당하라고 하시는가? 여기서 이, 이 요나에게 그것을 쳐서 외치라 라고 말했습니다. 여러분, 여기 쳐서 외치라 이 말은 심판의 메시지를 전하라 이런 말입니다. 물론 우리들이 부드럽게 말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강팍한 사람에게는 강하게 외쳐야 됩니다. 모세가 바로를 향하여 강하게 외쳤던 것과 마찬가지로 죄로 가득 찬 세상에 향하여, 죄로 가득 찬 사람들을 향하여 우리는 쳐서 외쳐야 됩니다. 바로 앗수르에 가서, 니느웨에 가서 강하게 쳐서 외치라는 말입니다. 이 말은 책망의 경고를 하라고 하는 말입니다. 심판이 임박했음을 경고하라는 말입니다. 그냥 적당한 말로 해서는 안 먹히니 강하게 외치라고 하는 그런 말입니다. 여러분, 종종 우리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외쳐야 함에도 불구하고 자신감을 잃어버리고 해야 할 말을 하지 못하고 위축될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들은 담대해야 됩니다. 담대하게 쳐서 외쳐야 됩니다. 담대하게 나가야 됩니다. 하나님의 사명을 감당함에 있어서 우리는 조금도 뒤로 물러서서는 안 됩니다. 오늘 이 아침 나에게 이런 사명을 주옵소서. 요나를 부르셔서 요나에게 사명을 주신 것과 같이 나에게도 이런 사명을 주시옵소서. 하나님께 사명을 받은 사람이 있습니까? 그 사명을 감당할 때에 뒤로 물러서거나 위축되지 말고 강하게 담대히 외쳐야 됩니다. 오늘 내가 어디로 가야 할까요? 어떻게 이 사명을 감당해야 될까요? 오늘 이 아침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이 남은 생에 살아가는 동안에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은혜로우신 우리 하나님 아버지, 요나를 향하여서 니느웨로 보내시면서 그것을 쳐서 외치라고 말씀하십니다. 악독이 네게 상달하였으니 너는 가서 그것을 쳐서 외치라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이 요나와 같이 동일하게 오늘 하나님께서 나를 부르십니다. 나를 사명의 자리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이제 내가 가야 할 곳이 어디입니까? 나의 니느웨는 어디입니까? 이제 그곳을 향해 나가서 담대히 쳐서 외치는 우리의 모두 우리가 되게 하시고 사명을 감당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네, 오늘 하루 잘 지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